안녕하세요, 드렁큰입니다.
안녕하세요, 엘빈입니다.
자, 오늘은 노새가 만든 술 라프로익 쿼터 캐스크입니다. 라프로익 쿼터 캐스크, 또 아일라로 돌아왔네요.
그러게요.
네.
저하고는 처음 아일라 하시는 건데.
라프로익이 어떤 술이에요?
라프로익은 아일라를 대표하는 가장 대표적인 위스키 중 하나고요.
네.
이 쿼터 캐스크 같은 경우는 그 조그만한 cask에서 추가로 더 숙성을 시켜서 이 쿼터 캐스크가 완성이 돼서 나옵니다.
그쵸. 우리가 아일라 위스키 하면 뭐 대표적으로 라프로익, 라가블린, 아드벡 뭐 이 정도를 먼저 꼽죠.
그쵸?
네. 가장 강력한 피트. 그 중에 하나인 라프로익이에요. 그 중에 또 쿼터 캐스크.
그쵸?
요거는 우리 구독자분께서 또 저희한테 지원을 해주셔서 감사히 또 이렇게 리뷰할 수 있게 됐습니다. 아, 이 자리를 빌어 또 인사드려야죠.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자, 일단 오픈을 해서 향을 좀 맡으면서 얘기를 할까요?
이 공간 안에 피트향이 가득해지길 기대하면서.
네.
근데 저는 라프로익 항상 느끼는 건데 뚜껑도 참 이뻐요. 심플하게.
그쵸. 신경 많이 썼겠죠.
네.
아이고, 소리.
딱 열자마자 확 터지는데요.
오. 뭐 피트향이 강한 게 아니고요. 굉장히 다른 향들이 오묘하게 나요. 네, 한번 맡아보실래요?
어우,
아니, 저 인상 쓰지 마시고요. 이게 <laughs>
아니, 뭐, 제 스타일은 아닙니다. <laughs> 향이.
근데 잘 드시던데요, 저번에 아드벡 때도. 자, 일단 첫 잔은 향을 좀 맡고 우리가 그래도 음미해보는 그런 잔으로 한번 가봐야죠. 자, 일단 향을 좀, 컬러를 한번 볼까요? 라프로익은 병에 써 있어요. 캐러멜 색소를 넣었다고 정확히 표기가 돼 있어요. 그래서 캐러멜로 컬러를 맞췄다라는 얘기가 있어서 뭐 컬러는 맑은 컬러입니다. 네, 맑은, 제가 항상 얘기하는 보리차. 향을 좀 맡아볼게요.
상당히 달콤한 피트향이에요.
저는 약간 후추 냄새 맡는 느낌이에요. 어때요, 감독님?
어우, 벌써 취한 것 같아요.
<laughs> 자, 일단 한 모금 먹어볼까요? 자, 드렁큰. 맛이 오묘하네요.
확실히
피트는 나중에 치고요. 짠맛이 좀 저는 많이 느껴져요.
일단 목 넘김이 부드럽게 넘어간다라기보단 이렇게 목을 긁으면서 내려가는 느낌이고, 이렇게 부드럽게 소로록 넘어가는 느낌은 아니고, 살짝 이태리 타월보단 아니고,
네. <laughs> 이태리 타월.
이태리 타월보단 아니고 이제 약간 샤워볼 같은 느낌?
샤워 타월. 네. 저는 솔직히 지금 딱 들어갔는데 짠맛이 좀 느껴지고요. 단맛도 약간 도는데 뒤에 피트가 옅게 뒤에서 탁 쏴요. 다 먹고 나서 마지막에 피트 향이 착 올라오는데 아주 강하진 않네요. 이게 뭐 아드벡하고 비교했을 때도 사실은 함량이 크게 차이 나지 않아요. 보통 페놀 수치로 얘기를 하는데 지금 라프로익은 한 45 ppm 정도 되니까 크게 벗어나진 않는 정도인데 피트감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적당한 피트감? 아, 근데 이걸 또 적당하다고 얘기하면 분명히 욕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거 강한데? 강한 술입니다. 대신 다른 향을 먼저 느끼자고 하면 피트보다 다른 게 먼저 오거든요. 근데 지금 입에서 계속 올라와요. 피트 향이. 제가 느껴질 정도로 이 주변에 많이 번지고 있는 것 같아요.
그런데 확실히 라프로익은 여타 다른 아일라 위스키들에 비해서 살짝 느끼해요. 목을 긁으면서 내려간다는 게 되게 스무스하게 저희가 뭐 다른 하이랜드나 스페이사이드 계열의 위스키 같이 넘어가는 느낌은 아니지만 다른 아일라 위스키들에 비해서는 상당히 좀 오일리하게 넘어가는 느낌.
자, 그럼 두 번째 잔을 다시 한번 먹어볼까요? 향을 좀 다시 한번 맡아볼게요. 오, 아까랑 좀 다른 향이 나네요.
피트향은 많이 날았어요.
약간 남자 향수에서 느껴지는 그런 좀 남성적인 향이 나는 것 같아요. 자, 먹어볼게요. 아, 무게감이 있네요. 술이 확실히
저는 좀 스파이시해졌어요.
무게감이 있고요. 오, 48도라는 게 배에서 느껴져요. 오, 좋네요, 술이. 근데 강합니다. 오, 느낌이 만만치 않은 느낌이에요.
근데 저는 사실 이거 지금 마시면서 시가가 되게 생각나요.
네. 아,
시가가 딱 있으면은 시가랑 같이 시가 피우면서, 여기서 못 피우는데 이게 시가랑 마시면은 너무 훌륭할 것 같아요.
씨가 있어요, 안에. <laughs> 이것도 이제 냉각 여과를 안 한 거라 약간 지방분 같이 혀에 좀 뭔가 코팅된 느낌?
네, 느끼해요.
예. 근데 재밌는 건 보통 일반적으로 비냉각 여과 방식이다 라고 하면 자랑스럽게 써놓거든요. 우리는 냉각 여과를 하지 않습니다. 근데 그런 게 없어요. 자, 다음 잔 먹어볼까요? 오, 이 부서지는, 이 on the rock 할 때 위스키 잔이 쫙 부서지는 느낌이 너무 예뻐요, 저는. 술 연습하셨어요? 잘 따르는데?
학원 다니신다고요?
이제
요즘 이거 술 따르는 학원 다니세요?
저도 이제 1년이 넘었어요.
자, 일단 on the rock입니다. 좀 시원하게 칠링을 해서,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는 분명히 향을 못 느낄 겁니다. On the rock을 하고 나면 원래 가지고 있던 향들이 아무것도 안 느껴지고, 저는 지금 peaty한 느낌도 없어요.
아, 이걸 무슨 냄새라 해야 되지?
저는 약간 그 냄새, 약간 빨간 약?
아까진기?
아, 포비돈. 약간 요오드 향.
포비도, 예.
요오드 향이 살짝 올라와요.
그거를 우리 때는 아까진기라고 불렀어요.
아,
<laughs> 아마 이거 방송 보시는 분들 아까진기 다 알 텐데.
아, 살면서 처음 들어봤어요.
한번 드셔보실까요?
예. <laughs> 칠링이 됐으니까 한잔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 방송 내보내지 마세요, 아까진기. 나도 사람 이상한 사람 돼요, 또. 자꾸 옛날 말 쓴다고 와이프가 절대 그런 거 하지 말라 그랬거든요. <laughs> 한잔 먹어보겠습니다. 온도락입니다.
오,
이거 맛있는데요?
맛있어요.
짠맛이 나고요. 맛이 좀 풍부해진 느낌이 나요. 약간 말린 과일 먹는 느낌? 그리고 뒤에 옅게 피트가 조금 올라오는데 아까보다 피트가 확 죽었어요.
피트는 죽었는데, 전 아까 전에 처음에 이렇게 글렌캐런으로 마셨을 때
네. 오, 지금 오네요. 피트가 이제 늦게.
목을 긁는다 그랬잖아요.
네.
긁는 게 없이 약간 그 오일리한 게 더 배가가 됐어요.
오, 굉장히 부드러워지는데요, 술이?
되게 부드럽게 호로록 호로록 넘어가는데요?
야, 이거 위험한데요? 근데 그 전에 아드벡 할 때 커뮤니티 얘기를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여기도 Friend of Laphroaig Community라는 게 있대요.
네.
그래서 여기도 한 150개국 정도에서 25만 명 정도 회원이 있답니다. 여기 라프로익 증류소 방문하시면 거기서 위스키 한 잔만 사 드셔도 그 앞에 풀밭에 있는 땅을 나눠주는데요. 그게 한 0.093제곱미터 정도. 그럼 평으로 따지면 한 0.03평 정도? 한 평, 0.03평도 꽤 큰데요?
작진 않죠.
예. 그리고 여기 이 커뮤니티도 사실은 신상품 술이 나오거나 한정판 술이 나오면 회원들한테 알려주나 봐요. 그 아드벡도 커뮤니티에서 한정판 술이 나오면 커뮤니티 사람들이 구매할 수 있었잖아요. 이것도 이 커뮤니티에 있는 사람들은 구매할 수 있나 봅니다. 요것도 가입을 해야 되나요? 그러려면 요건 가야 되나?
가야죠.
땅 사시는 거 아니에요?
근데
아니 그래도 그런 거 있잖아요. 내가 거기 가서 위스키 한 잔 먹고 왔는데 스코틀랜드 가서 나 스코틀랜드에 땅 있어.
약간 허세 부릴 수 있다?
그죠? 나 스코틀랜드에 땅 있는 사람이야. 뭐 이런 거 괜찮지 않아요?
땅 샀다고 하는 거죠.
예.
네.
땅 내가 위스키 한 잔으로 요만큼 살 수 있으니까. 10잔 먹으면 요만큼 주나요?
할만한데?
근데 지금 향하고 이걸 느끼고 있었거든요.
예.
기름지다라는 느낌이 점점 입을 다 감싸는 느낌이에요.
그러네요.
계속. 예.
입 안이 약간 코팅된 느낌?
예.
예.
맛있는데요?
오.
진짜 씨가 생각나네요. 씨가.
아, 이런 씨가. 한 잔 먹을까요? 자, 드렁큰.
오,
캐러멜 향이 살짝 올라오는데
버번 cask에서 느껴지는 그 단향, 카라멜 향 같은 맛이 조금 나네요.
On the rock을 먹었을 땐 짠맛은 거의 못 느끼겠어요.
아, 그래요?
네.
저는 어쨌든 그 아까 계속 그 약간 입이 코팅되는 느낌이 계속 강하게 나네요. 자, 요것도 마셔봤으니까 깨끗하게 드셔야 될 것 같은데요.
네.
예, 저도 깨끗하게 먹어야겠죠? 아쉽네요.
근데 On the Rock도 사실 전
아, 이렇게 잡으면 안 되는데.
아일라는 On the Rock을 전 처음 마셔봤는데 맛있네요.
네. 제가 사실은 이 아일라 계열 라프로익 10 처음 국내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아는 바텐더 동생이 형님 독특한 술이 들어왔어요. 그리고 저한테 라프로익 10을 카빙을 탁 제 앞에서 열심히 해가지고 큰 잔에다가 탁 얼음을 넣고 라프로익 한 잔을 따라줬어요. 그 잔 잡자마자 딱 한 모금 먹고 던질 뻔했어요. 야, 인마 이게 술이야? 그랬거든요, 진짜. 그때 와, 이런 말도 안 되는 이 피트라는 걸 몰랐으니까 그때 와, 그거 먹고 정말 화가 났었어요. 근데 <laughs> 지금 내가 이걸 또 이렇게 느낄 수 있다니 고맙다. 영상 편지예요. 고맙다. 그때 형이 사과할게. 아, 근데 진짜 그때는 이걸 못 느꼈었어요. 이 피트의 맛, 뭐 오일리한 맛 이런 거 모르고요. 그냥 아, 이 소독약을 나한테 주는 거야? 일단 샷을 한 잔 따를까요?
네.
요즘 술 잘 따르시는 거 보니까 뭐 학원 다니시는 것 같은데. 이제는 뭐 제가 흠잡을 데 없이 술을 잘 따라요. 저 안 봐요, 이제 술잔을.
부담 주시는데 그래도.
일단 한 잔 먹고 얘기할까요?
네.
감사합니다.
네, 자, 샷입니다. 샷은 또 어떨지 좀 기대가 됩니다. 자, 드렁큰. 저희가 이미 한 두 잔 마시고 나서 마셔서 그런지 모르지만 코로 팍 치는 피트가 있네요.
저는 되게 지금 사실 이 환절기라 약간 코가 살짝 막혀 있었는데 이제 뻥 뚫리고 짠맛 제일 많이 느껴지고, 근데 마지막은 또 이렇게 하고 숨을 쉬었을 땐 또 카라멜 향이 살짝 올라오고.
짜고 피트. 어쨌든 오늘도 요렇게, 그죠? 일부를 마감해야 될 시간이에요.
그쵸.
네. 요렇게 세 잔을 다 먹어봤으니까 또 일부를 마감할 때 뭐 해야 돼요?
이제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자, 1부 또 즐겁게 우리 마셔봤으니까 2부에는 또 다른 또 재밌는 얘기를 하면서 2부를 한번 즐겨보죠.
네.
자, 2부에 뵙겠습니다.